이 모링가 뒤편에 보면 여기 바나나도 보면 물을 못 먹어 가지고 생장이 그냥 정체되었습니다. 버드나무 심었던 자리인데요. 버드나무가 살아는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왜 초록색을 띠지 않지? 버드나무가 살았으면 엄청나게 뻗었을 거라고 지금 보이는데 상태로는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초록색을 안 띠는 게 조금 수상한데, 버드나무가.
톡톡 톡톡 쳐봐. 옳지. 야, 잘 뺏겼다. 재봉. 좋습니다. 아, 버드나무 잎도 지금 많이 났고요. 진짜 잘 살아야 된다. 저 수분 평형을 위해서 지금 수분이 밑에 지상부하고 지하부하고 잘 안 맞거든요. 어, 금방 옮겨 심었기 때문에 음, 잎을 좀 몇 개 따주겠습니다. 밑에 잎도 좀 따주고. 오케이, 시원하게 땄습니다. 요 정도만 남았으면 될 것 같아요. 와, 이 버드나무 좋다. 이게 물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앞으로 물을 많이 자주 줘야 되겠죠, 당분간은. 음, 지금 주는 물은 뿌리하고 흙하고 사이에 틈이 없도록 꽉꽉 메우기 위해서 물을 흠뻑 주었고요. 물론 앞으로도 매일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살자, 잘 살자. 야, 잘 살자. 이게 과거 영남고등학교 교훈이었는데 <laughs> 갑자기 생각나네요. 잘 살아야 된다.
이거 죽은 거 아니야 혹시? 버드나무가 요까지는 컸는데요. 어, 이게 뭔가 좀 이상한데, 버드나무가 초록색이 안 띄고 있어.
그죠? 물이 안 나오나 저렇게 있는 동안에 물을 틀면 될 텐데, 그죠? 물, 이게 수도꼭지만 열면 물 나오도록 만들어 놨는데, 아, 그냥 오 분만, 오 분이 뭐야, 한 삼 분만 돌려놓으면 전체 나무에 물이 다 가도록 만들어 놨는데 곧 초토화 되겠네요. 아, 진짜 지금이 제일 어려운 시기죠. 사월, 오월이 가장 덥고 힘든 계절인데 곧 고사한다. 버드나무 빨리 물 줘야 한다. 그냥 사막에서 생존, 생존하고 있는 나무들, 생존한 놈이 강한 거. 그죠? 아, 죽이는구만. 아유, 큰일이네 진짜. 이게 너무 푸르름이 사라졌어요, 완전히. 그 많던 잎들이 다 사라지고. 영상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그래도 오백 분이 계시네.
Papaya.
아, 요게 사포디입니다. 사포디. 아, 사포디도 여기 물이 있는 물 색깔은 보이는데 지금 잎이 다 맛이 갔죠. 잎이 다 맛이 갔어. 지금 너무, 아, 햇빛에 완전 탔어요. 아, 이렇게 크면 안 되는데. 이게 엄청나게 빨리 크고 가지를 많이 뻗는 나무인데요. 지금은 뭐 생장이 완전히 정지되었습니다.
Papaya. Ça c'est oignon.
아, 이건 양파. 동생님이 심었던 양파. 아마 여기서 종자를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Oignon. Ça c'est semence pour oignon. Ça semence après
예, 모르가 종자를 받는다, 받겠다.
moi faire ça semence. Ok. Papaya encore.
여기도 파파야 심은 거고요. 아, 이, 이렇게 완전 물 흔적이 없는데도 죽지는 않았네요. 물 조금만 주면 이 파파야 엄청나게 클 텐데, 파파야 아주 빠른 속도로 크거든요, 어릴 때. 이거 물을 못 먹어서 키가 오히려 더 지난번 영상보다 줄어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Xexem xexem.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아주까리가 이렇게 뭐 공간이 다 보이잖아요. 이게 안 보여야 되는데 너무 가물어요. 지금. 그나마 아주까리는 적응은 잘하고 있네요.
Mais Korean eucalyptus mourir parce que.
아, 버드나무 죽었다고 얘기하네요. 여기, 여기 이게 버드나무거든요. 아, 완전히 죽었네. 어쩐지 조금 수상하다 싶었다. 여기 전혀, 전혀 지금 물을 안 주니까, 특히 버드나무는 물을 많이 줘야 사는데, 아따, 물 주라고 매일 전화해야겠습니다. 매일 전화하는데 전화를 안 받아. <laughs> 환장하겠어요.
관수시설 하지 않았다면 지금쯤 모두 죽었을 듯. 땅이 바짝 마르고 잎도 다 떨어지고 살기 위해 생명만 깔딱거리는 듯. 네, 초이심님, 네. 아, 그나마 관수시설 해서 이 정도인데 정말 안 했으면 초토화 됐을지도 모르죠. 그러니 애초에 그곳 풍토에 맞는 나무를 심어야죠. 무슨 대나무, 버드나무, 뽕나무, 포도나무를 심어 키운다고 하나요? 아, 포나, 포도나무 안 보셨군요. 지금 포도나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아, 대나무도 지금 잘 크고 있고요. 방금 대나무 보셨죠? 더 실망하기 전에 방법을 강구해야 할 것 같아요. 어, 계란은 잘 따먹으면서 참 섭섭하네요. 어차피 하루 종일 물도 안 나오는데 아침에 틀어놓고 가고 밤에 와서 한 번만 잠그라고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 뭐 많이 틀지도 한 삼 분만 제가 보니까 제가 틀어보니까 삼 분만 틀면 다 가요, 물이. 하루 종일 틀, 틀 필요도 없고. 내 작물 돌보기도 힘든데 남의 것이 눈에 들어올 리가 없죠. 수고비를 주더라도 의무감을 가지고 돌봐줄 사람이 필요할 듯. 아, 수고비는 지금도 주고 있죠. 문제는 안 해서 문제지. 당연히 수고비 줘야죠. 이거 모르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사람인데 수고비 안 주면 뭐 안 되죠. 종자는 받고 싶어 하면서 종자를 잘 받을 수 있도록 관리를 좀 잘해주면 좋을 텐데. 그죠? 지금 양파 말씀하시는 거죠? 그 양파도 지금 물을 안 줘가지고 빼짝 꼬라가지고 거의 뭐 다 죽었네요. 그냥. 물을 최소 일주일은 안 준 듯. 아우, 정순채님 정확합니다. 물 주는 타이밍을 잡을 수 없어 힘들 겁니다. 버드나무 강가에 심었으면 살아 있었을 텐데. 아, 그게 또 쉽지 않아요. 강가가, 강가가 소금이 많아요. 염이 많고, 그리고 강가에 심으면 진짜 누군가가 매일 관리를 해야 되거든. 왜냐하면 양이, 염소가 금방 다 먹을 거예요. 먹을 거잖아요. 아메드 알리, 나는 아랍인입니다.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아유, 아랍 사람이 여기 들어오셨다고요? 제가 아랍어를 하면 아랍어로 인사를 할 텐데 제가 아랍어를 몰라서 죄송합니다. 이제는 모로한테 큰 기대는 안 합니다. 주인이 없으니 금방 티가 납니다. 모로가 박사님 애타게 만드네요. 영상 볼 때마다 촉촉한 걸 한 번도 못 봤다는 건 물을 한 번도 안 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물 주었으면 영상으로 안 남겼을까요? 그죠? 예리한 분석이신데요. 아, 그리고 이게 수고비 받고 저래 한다고요? 이게 돈을 준다고 다 해결되지 않아요. 진짜, 진짜 아프리카가 힘든다는 게 그거예요.
우리가 뭐 저도 그렇지만 아프리카에 사업을 엄청나게 많이 하잖아요. 유엔, 유엔에서. 그런 사업들이 다 실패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유엔은 정말 막, 저는 돈이 없지만 유엔은 한번 사업하면 한 백억짜리 사업하거든요. 돈을 얼마나 많이 주겠어요. 관리하라고. 근데 관리가 안 돼. 떠나면. 돈 주면 관리 잘하겠지. 이런, 이게 이 꼴이 성립하지 않아요. 아침이든 저녁이든 잠깐 들러서 한번 주는 것이 뭐가 어려울까요? 계란은 가지러 갈 텐데요. 그러게요, 해피짱님. 계란 가지러 오는 시간에 삼 분만 틀면 되는데. 근데 뭐 물도 만약에 그 시간에 또 물이 안 나오면 못 줄 수도 있고요. 뭐 이해는 가는데 그래도 조금 안, 안타깝네요. 버드나무 죽은 거 보니까 너무 안타깝네요. 그리고 죽은 것도 보면 뭐 금방 죽은 것도 아니고 아마 죽은 지가 너무 오래됐고, 이 가지를 한번 보세요. 가지가 가지가 진짜 막 너무 빼짝 꼬랐잖아요. 이 정도로 지금 물을 안 줬다는 건데, 아 진짜 아시, 안타깝네. 아니죠. 갈 때마다 물이 안 나오니까 안 주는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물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그냥 오는 거라고 봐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아침에 틀어놓고 저녁에 가서 끄라고 하는 게 맞을 듯 해요. <laughs> 근데 또 물 나와버리면, 너무 많이 나와버리면 또 물값이 또 감당, <laughs> 감당이 안 돼. <laughs> 뭔가 상황이 꼬인 것 같습니다. 물이 안 나오면 길어서라도 줘야죠. 네, 의리. 네. 아, 다, 다시 영상 보겠습니다.
Daana quatre jours robinet pas pas water robinet pas water.
아, 모르말이 까뜨르조르 사 일 동안 수돗물이 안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이해는 합니다. 지금이 또 아주 더운 시기고 아주 혹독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프리카 생활이 참 힘들다는 거죠.
Beaucoup arbre mourir, robinet pas water quatre jours. Ok, mango.
어우, 지금 망고도 억지로 억지로 크고 있습니다.
Mango.
어우, 살아줘서 고맙다, 망고.